안녕하세요. 생활불교의 도각입니다. 우리 불자님들, 요즘은 100세 시대라지요. 이 수명이 길어서 참 오래 삽니다. 근데 오래 사는 것도 좋지만은 몸이 건강하게 오래 사셔야 좋은데 그렇지 못할 경우는 오히려 더 고통스럽기도 합니다. 지금 노인층이 두껍다 보니까 오래 사시는 분은 오래 사시지만은 그래도 또 일찍 가는 그런 분이 많습니다. 저는 이 장례 예식장에 가끔 가게 되죠. 아는 지인이나 또 아는 우리 신도분들 초상이 나면은 옛날에는 참 자주 갔습니다. 근데 요즘은 제가 좀 뜸해요. 근데 가서 이래 보면은 조문하러 오시는 분들의 문화에 대해서 잘 몰라요. 자주 다니시면서 아시는 분들은 자연스럽게 이래 하시는데 이 또 초상이 그 남들 자주 가는 일이 또 아니잖아요. 가끔 가다가 이제 한 번씩 가게 되는데 잘 아시면서도 모처럼 가다 보면 또 어리둥절할 때가 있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거기에 대해서 제가 참고적으로 잠깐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요즘은 장례 예식장에서 그건 이제 일을 다 하죠. 옛날 그 집에서 복잡하게 막 하는 게 아니고 요즘은 장례 예식장에 의뢰를 하면은 거기서 전문가들이 싹 막 다 해줍니다. 근데 문상을 하러 가는 입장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는 지인이든 누구든 관계된 사람이 돌아가시면은 이제 가게 됩니다. 처음 입구에 들어가시면은 옷은 될 수 있으면 빨강, 파랑, 노랑 이 원색적인 옷은 될 수 있으면 좀 피해 주시고, 주로 보면 검은색에 안 그러면 회색, 넥타이는 검은색 옷을 갖다 간편하게 이렇게 입으시고 가시면 좋지요. 그리고 들어가시면서 요즘은 바로 방문할 때 그 쓰는 방명록이 있습니다. 방명록에는 항상 이름을 갖다 세로로 써요. 가로를 안 쓰고 세로를 쓰고, 그리고 조의금을 이제 넣게 됩니다. 그리고 영단 쪽으로 가지요. 돌아가신 분이 모시신 이제 영정 쪽으로 갑니다. 그런데 가셔가지고 보고 십자가가 있으면은 기독교인이죠. 십자가가 있을 때는 절을 안 하셔도 됩니다. 그 기독교는 원래 절을 안 하잖아요. 돌아가신 사람들 절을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가족들 종교에 따라주면 됩니다. 그냥 묵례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향을 사르게 되죠. 우리 불자님들은 절에 이래 다니시다 보니까 이 습관이 돼가지고 향을 갖다 또 세 개씩 이래 불을 땡겨가지고 이래 꼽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요즘에 향 냄새 별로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향은 한 개만 불을 붙이셔가지고 이제 꼽으면 되는데, 이 향도 금방 불이 잘 안 붙어요. 그러니까 좀 이렇게 됐다가 불이 붙으면은 입으로 불어서 끄지 마시고 한번 싹 흔들어 보면 꺼집니다. 그래도 안 꺼지면 때는 손을 갖다가 향을 갖다가 싹 막아가지고 살짝 불어주면 꺼집니다. 그렇게 꼽아주시고. 근데 이 몸가짐도 좀 절도 있게 하면 참 보기가 좋아요. 그러니까 먼저 영단에 나가실 때는 한 2, 3보 전에 가셔가지고 일단 반배를 딱 하시면 좋습니다. 이건 우리 불자님들이 돌아가실 때 이야기입니다. 반배를 딱 하고 두세 걸음 걸어서 가서 향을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꼽지요. 지금은 또 향 대신 국화꽃으로 또 많이 하는 그런 추세입니다. 이제 이 꽃은 어떻게 듣냐면은 꽃을 갖다 옆에 준비를 해놔요. 그리고 이게 또 센스가 있는 그런 또 상주는 꽃을 미리 몇 송이를 갖다 딱 영단 앞에 놔둡니다. 이런 식으로 놓으면 된다는 그 표시로 이제 놔두지. 근데 만약에 국화꽃이 안 나지가 있는 상태에서는 꽃을 옆에서 하나 들고 꽃 봉우리는 본인 앞으로 보게 하고 줄기를 갖다가 영단 쪽으로 보게 해가 들고 가서 놓으시면 됩니다. 놓으시고 바로 한 2, 3걸음 뒤로 물러서서 반배를 하면 됩니다. 반배를 하고 이제 절을 하게 되죠. 근데 망자인데는 2배를 합니다. 2배. 3배 하는 거 아닙니다. 또 1배 하는 것도 아니고 2배를 합니다. 2배를 하고 그 다음에 그 자리에서 반배로 끝내면 됩니다. 큰 절 2배 하고 반배로 끝내죠. 그리고 우측에 상주들이 서간 쪽으로 이제 보고 상주들이 절을 이래 받을 때는 1배만 하면 됩니다. 서로 간에 1배만 하면 돼요. 그리고 바빠서 절을 못할 경우는 그냥 서서 반배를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야기는 상주하고 친하고 또 잘 알더라도 꼭 필요한 말만, 예를 들어가 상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한마디 하시되고, 안 그러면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하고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악수는 먼저 청하지 마시고 상주께서 먼저 손을 내밀면은 악수를 하시면 됩니다. 문상객이 먼저 손을 내미는 거는 좀 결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러시고 주로 이제 자주 목격되는 게 상주분하고 이 친한 사람들 오면은 말을 막 크게 하고 좀 이래 막 친하다 보니까 이 오버하는 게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그거는 결례됩니다. 그날은 좀 분위기가 분위기만큼 말을 좀 삼가해 주시고 꼭 필요한 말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음식은 그래서 뭐 필요한 양만 여러 드시면 되고, 뭐 술 드시는 분 한두 잔만 하시면 되는데, 어떤 분들은 술을 계속 드시다 보면 술이 취해가지고 좀 이래 언성이 높아지는 경우도 가끔 있습니다. 그거는 일은 될 수 삼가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장례 문화라는 것은 옛날에는 다 틀렸어요. 각 지방마다 또 그 집안마다 다 틀렸는데, 요즘은 장례 예식장에서 딱 정해진 그 순서대로 하니까 굉장히 깔끔하고 불필요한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상주들도 편해요. 그 뭐 전문가들이 알아서 막 다 해주니까 굉장히 편해요. 그런데 우리 이제 문상객들은 그래서 뭐 조금 이래 어떻게 해야 될지 알고 가시면은 부드럽게 일이 진행이 됩니다. 예. 그래가지고 그날은 분위기가 좀 그러니까네, 그래서 뭐 좀 옷차림이라든가 이 말이라든가 행동을 갖다가 점잖게 해주시면은 참 좋겠지요. 제가 그 장례식장 가서 이래 여러 이래 사람들 갖다가 보다 보니까네 좀 이래 실수하는 것도 보이고 또 잘 모르는 것 해가지고 오늘 제가 이 장례 예식장 갔을 때 어떻게 해야 될지 간단하게 제가 알아봤습니다. 우리 불자님들 건강하십시오.